우리가 여자를 하나 잡았어 이랬는데 그게 부인이랑 똑같은 묘사였대. 달라스랑 똑같은 묘사였대. 여러분, 제 부인이 잡혔나봐요. 무법자들한테. 엄마만 탈출이라고? Hidden ending. 엄마만 탈출. 그러니까 <laughs> 어머님이 급하셨네. 뿌려주죠. 공격을 할 것 같아요. 티미가 안 가져왔으면 우리 바퀴벌레들한테 뻔했어. 티미 덕에 진짜 너무 고맙네. 덕에 진짜 너무 고맙네. 우리가 정말 큰일을 했습니다. That was close. 아주 가까웠는데. Nest of the glowing bug. My 엄마만 탈출이라고? Hidden ending. 엄마. Roach are the worst, but radiation roaches. Yikes. 아, 방사능에 오염된 바퀴벌레라서 이렇게 커진 거였구나. 어쩐지. 마리제이는 지금 딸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다음에는 딸을 보내야 될 것 같은데. 티미 should eat something. 티미는 계속 뭘 먹어야 될 것 같아요. 테디는 여전히 아프고, 이번에는 두 아픈 아빠랑 아들에게 먹을 거를 줍시다. 뭐지? 아니 왜 다 같이 못 주니 얘들아? 저기 뭔가 에러 난 것 같은데? <laughs> 저기 뭔가 에러 난 거. 아니 잠깐만, 아빠랑 아들 줘야 되는, 아 이렇게 주는 거구나. 아이 깜짝이야. 갑니다. 엄마 언제 오냐고? 나도 보고 싶어. 제 부인입니다. 제가 <laughs> 남자니까 제 부인인데 돌아왔으면 좋겠. <laughs> 내가 사랑한 부인인데. 여러분 저도 보내는 게 마음 편치가 않아요. We can keep sitting on our backside here in this tiny little bunker. Or we can start thinking about getting away as of from this radiant wasteland. 제발. 뭐, 기침이 너무 심해졌어. 아빠가 엄청 심각해지고 있어. 딸이랑 아들은 이제 점점 회복하고 있겠죠? 여러분 이제 음식도 얼마 남지 않았어요. 어떡하면 좋아. 라이플은 있고, 라이플 없이 가도 되나? 나갈 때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 그게 더 걱정인데. Strangers들이 아마 그 나쁜 사람들이에요. 무법자들이 다 우리 하우스를 또 찾아왔어요. We overheard talking 말을 했는데 들었는데 걔네 찾아온 거를 One of them mentioned 걔 말하기를 야 여자가 우리가 여자를 하나 잡았어 이랬는데 그게 부인이랑 똑같은 묘사였대. 달라스랑 똑같은 묘사였대. 여러분! 저 부인이 잡혔나봐요. 무법자들한테. 그럼 어떡하면 좋아? 안 돼! We don't think they will let her go. 우리는 글쎄 그녀를 보내줄 것 같지가 않아. If there is one thing we need to do, 해야 될 것은 it's to use a radio on regular basis to catch any emergency broadcast that might be transmitted in our area. It either that or it's strolling around outside waiting to get picked up. 와, 진짜 너무 끔찍한 내용이다, 여러분들. 아, 라디오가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다음에 할 때 라디오 챙겨옵시다. There isn't anything 뭐 new bothering. 다들 상태가 좋아요. 그리고 아빠는 계속 아파하고 있습니다. 상태가 좋기 때문에 티미도 먹으란 얘기 없죠? 티미가 상태가 좋아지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은 supply 없이 진행을 하죠. 아, 어떡해, 부인. 데려와야 될 텐데. 딸아, 네가 갈 수 있겠니, 혹시? 어? 가서 엄마를 좀 구해줄 수 없겠니? 아, 이거, 아, 그냥 내가 가서 구해주고 싶은데 아파도. 이게 안 되는 게 좀 답답한데? 어? 아파도 총 쏠 수 있잖아. 제가 진짜 마음 같아서는 가고 싶은데, 일단 제 얼굴에 펜칠이 돼 있어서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딸을 일단 보내야 될 것 같아요. 딸도 잡힐 것 같아. 저도 몰라요, 여러분들. 뭐 제가 근데 이게 게임이기 때문에 일단 보내서 supply를 가져오지 않으면 다 죽는 걸로 알고 있어요. We were sure we'd look through our supplies. 보죠. 과연 음식들이라 이것저것 또 가져올 수 있을지. 방독면이 없다고? 그러네. 방독면 엄마가 가져가서 큰일 났는데. 티미가 진짜, 그러고 보면 볼수록 티미가 진짜 대단하네? 아니, 엄마는 잡혀갔는데 티미는 그 무법자들 그냥 아예 그냥 주거지에 딱 들어가가지고 총도 딱 가져오고, 티미가 정말 대박이네요. 티미가 진짜 생각하면 대단한 것 같은데? <laughs> 저보다 대단한 것 같아요. 우리 아들이 저보다 대단한 것 같아요. Here goes nothing. 물도 없고, 그리고 딸은 긍정적이 됐대요. 딸이 굉장히 긍정적이 됐대요. 아까 그래서 물을 모두 공급을 해드릴게요. 뭐 딸을 보내야지 어떻게. Enough sitting around. It's time to visit the surface and look for some additional supplies. 방독면 꼭 가다가 주면 꼭 챙기고, 알았지? 이제 딸이 이제 나가서 엄마를 꼭 데려왔으면 좋겠네요. 제발 무사하기를. 뭐야!
<laughs> 여러분, 너무 충격적이야. The end래. 끝났어. 여러분, 저는 해골바가지가 됐어요. 그리고 티미는 충격 먹었어. Crazy. 충격 먹어가지고 미쳐버렸어. 아빠가 죽어가지고. 아이고, 우리 아직 어린 티미가 견뎌내기 힘드네. Ted wasn't too scary to live untreated. They become infected and took Teddy's life. 결국에 감염이 돼서 죽었어요. Health kit이 있어야 돼. 야, all of us. 아무튼 뭐 이렇게 살아남았네요. 설명이 돼 있고 그동안 모든 것들이 재밌는데 슬퍼. 그치? 제가 이거 할 때 알아봤어. 이 게임이 이럴 줄 알았어. <laughs> 이런 미국 게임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특유의 그런 게 있어. 막 피가 막 사방에 튀고 막 해골바가지가 떨어지고 되게 잔인한, 미묘하게 잔인해. 여러분, 한 번만 더 하고 제가 어느 정도 수준에서 세이브를 하고 끝낼게요. 있어요. 이 살충제로 애들을 못 죽여서 그런가 전혀 이제 회복이 안 되고 있어요. 원래 좀 tired 하다가 다시 고쳐지는데 다들 뭐 배고프거나 그러진 않는데 딸 빼고는 이게 고쳐지질 않네요. 점점 심각해지고만 있고 정말 하루하루 버틴다는 게 어떤 건지 알 수 있겠다. 뭐야? We learned a valuable lesson recently. If you don't anything of the roaches in your room. Cockroach 말하는 건가요? We will end up the more roaches. 점점 바퀴벌레가 많아져서 end of all glory. Just like 뭐야 이게 뭐야 뭐야 뭐야! 표정이 너무 심각해요. 뭐야! 이렇게 해서 여러분 끝났습니다. 마리제이는 아빠가 죽어서 미쳐버렸고 티미는 너무 지쳐서 미칠 힘도 없어요. 아까랑 달리. 미소 닭 흉내를 내고 있네. 야, 이렇게 <laughs> 아빠가 죽으면 끝나는 게임입니다. The end. Ted was sick. 너무 오랫동안 아팠기 때문에 결국에 저 세상으로 떠나고 말았습니다. 31일간 살아남았죠. 야, 역시 중요하다는 몇 가지를 우리 팁을 얻었어. 여러분 기억나세요? 이거를 조만간 한 번 더 플레이를 할 건데 오늘 플레이는 여기서 마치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팁을 여러분들 아까 드렸다시피 일단 라디오가 꼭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빠른 구출이 가능하고요. 살충제라는 게 있어야 좀 피로를 방지하는 것 같고 또 전화 받으러 나가면 안 되네요. 그쵸? 여러 가지들이 중요하니까 체크하시고 꼭 하셔야 돼요. 방독면 맞아. 방독면 있어야 약품 같은 게 금방 손해되지 않고 하기 때문에 더 오래 기간 버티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꼭꼭 눌러주세요. 엄마만 탈출이라고? Hidden ending. 엄마만 탈출. 그러니까 <laughs> 어머님이 급하셨네. 전화 받고 설마 아니겠죠? <laughs>